네, 30번 가겠습니다. While convenience and technology, 편리성과 기술이 crucial 하면은 중대한 반면 그들은 그 편리성과 기술은 not 부정하네요. 중요하겠죠? The only factors 유일한 요인은 아닙니다. 편리성과 기술이 이끄는데 여기서 이제 분사를 씁니다. 분사. 그래서 이제 이 친구는 이끄는 유일한 요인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뭐를? Z세대, generation의 약자인데요. Z세대의 그 재정적인 결정을 이끄는 어떤 only factors, 유일한 요인들은 아닙니다. 라고 합니다. 되죠? 이러한 세대는 Z세대를 말하는 거죠. 엄청나게 가치에 기반을 두며 동기된다. 이게 동기된다라는 게 driven, 이끌린다. 아까 여기 driving을 바로 썼는데 이 동사의 변화형도 잘 눈여겨 보십시오. 네, 알맞은 형태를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것들. 그리고 그들이 they wanted to bank with 하면은 은행 거래를 한다. 네. 누구와? 기관들과 돈 거래죠. 네, financial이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돈 거래를 하길 원한다. 자, 어떤 기관인지 볼까요? 부합하는, 알맞는 그 Z세대들의 어떤 개인의 믿음과 그리고 가치와 부합을 하고 있는 기관과의 뭐 신한은행 같은, 국민은행 같은 은행 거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transparency는 투명성이란 단어죠. 투명성이 굉장히 vital, 중대하고요. 그리고 Z세대들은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skeptical of는 뭐뭐에 대한 의심을 갖고 있다. 큰 기업들에게 그리고 기관들에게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뭐가 부족한? 책무성이, 요 책무성이에요. 뭐 의무죠, 의무. 책무성이 부족한 큰 기업들에게는 의심을 품고 있습니다. 무조건 큰 기업을 선호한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들은 have grown up, 성장해 왔습니다. The world가 아니잖아요. 지금 세상이 아니라 이러한 세상이라고 개념적 세상을 설명하는데요. 어떤 세상에서 성장해 왔냐면 where로 받아주죠. 관계부사. 그래서 정보가 자유롭게 네, 이용이 가능한 얼마든지 본인들이 쉽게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곳이죠. 그리고 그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투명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from the brands they support. 그들이 지지하는 브랜드들로부터. 뭐 은행이면 은행, 회사면 회사겠죠. 네, that이 생략됐고요. 예를 들어서 은행이 말끔히 분명하게 소통을 해야만 한다. 요금이라든지 조건이라든지 어떤 상태를 충분히 소통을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as well as 어떻게 그들이 고객들의 이런 정보, 데이터를 관리, 다루고 있는지와 마찬가지로. 네, 그리 어렵지 않죠? 약간 정보 전달 정도죠. 게다가 그 윤리적인 기업의 윤리적인 어떤 뱅킹 관행, 그러니까 돈 거래 관행이 좀 더 중요합니다. 예전보다도. 그래서 Z세대들은 신경을 쓰고 있대요. 환경과 그리고 사회적 정의와 그리고 어떤 윤리적인 실행에, 그들의 재정적인 결정의 윤리적 실행에 대해서 신경을 꽤 쓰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실행도 되지만 의미라고 할게요. 여기서 함의, 숨겨진 의미, 함의, implications. 그들이 관심이 있는 건 be interested in 지속이 가능한 투자와 그리고 사업체를 지지하는 것. 자, 지속 가능한 투자하는, 지지하는 사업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돼야 되나요? 그리고 그것은 그들의 가치에 부합해야 되고, 한 번 더 나오네요. 부합해야 되고, 그리고 and ensuring 해야 된다. 보장해줘야 된다. that 이하를. 그들의 돈이 사용되고 있지 않는 거에, 뭐뭐로 자금을 대는 것에, 해로운 어떤 관행에, 유해한 관행에. 자, 여기서 이제 문법적으로 좀 볼게. 요게 조금 여러분 보시면 in이 있잖아요. 여기 in, 그죠? 그래서 interest in은 아시잖아요. 관심이 있다 하고 요거 1번 sustainable investing, 그리고 2번 supporting businesses, 그리고 and 3번 ensuring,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관심이 있는 거예요. 한국어로 보면 세 번째가 좀 길죠. 대시 있으니까요. 여기 이제 ensuring이라는 타동사의 목적절로 보시면 되죠. 됐죠? 네, 그리고 이제 소소한 거는 be used 용법이 나왔는데요. 여기 동사 원형을 썼기 때문에 뭐뭐로 사용되다입니다. 자, 이 부분이 동명사로 바뀌어버리면, to funding으로 바뀌어버리면 예, 익숙하다가 되니까 ing로 바뀌면 그건 익숙하다 의미거든요. 그래서 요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은행은 that offer socially responsible investment opportunity 제공하고 있는 사회적으로 책임감이 있는 투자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은행들과 또 은행들인데 and 하고 또 are를 썼죠. 그 요 동사끼리 이어지는 거죠. 이렇게 and를 기점으로 몰두하고 있는 이란 뜻이죠. 환경 유지 가능성에 몰두하고 있는 은행들 두 가지다. 1번, 2번. 은행의 속성을 얘기했고요. 매료할 것이다. 끌어들일 것이다. Z세대의 관심사를. 네, 되죠. 선생님이 그러니까 이게 글이 쉬운데 내용이 쉽잖아요. 근데 그 구성 자체, 문장의 구성이에요. 문맥은 쉬워요. 근데 문장의 구성이 조금 복잡하게 관계대명사랑 많이 얽혀 있어서 잘 그걸 구분해야 문법적으로 이해가 좀 잘 될 것 같으니까 선생님이 해석하는 걸 잘 눈여겨 보시면 잘 끊었잖아요. 네, 그거를 잘 참고해서 문법까지도 잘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